같이 한번 봐. 지금 이 풀이는 아까 번에도 비슷하게 했는데 <laughs> 그냥 본능적으로 꺼야 되는 거네, 이렇게. 그럼 이렇게 원점에서 끄니까 이렇게 되겠지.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요 길이가 n이고 여기가 n제곱이란 거 알 수 있지. 요 길이가 n이란 거 알 수 있는 거잖아. 그럼 우린 이거에 뭘 구해야 돼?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점직거를 쓰는 거지요. 이렇게. 에이엔엑스 빼기 y는 영이면 루트 에이엔제곱 더하기 일분의 뭐야? n, n제곱이니까 에이엔엔 빼기 n제곱의 절대값이 n. 그럼 뭐요? n은 약분할 수 있으니까 루트 에이엔제곱 더하기 일분의 에이엔 빼기 n의 절대값이 일이고, 아마 이래 풀었을 거잖아요. 맞지? 이거 전개하면 에이엔제곱 빼기 이 엔에이엔 더하기 n제곱이 에이엔제곱 더하기 일. 에이엔은 이엔분의 n제곱 빼기 일. 그 다음에 n으로 나누고 하면 이분의 일. 이래가지고 내가 암산이 안 될 거잖아. 요거 인정하죠? 이래 푸는 거야. 그런데 나는 어떻게 풀었냐면 요 각하고 요각 같지? 그럼 이 각에 대한 탄젠트 요거 세타라고 하면 뭐야 돼? 탄젠트 세타가 얼마야? n분의 일이지. 그러면 요 각에 대한 하면 이 세타 아니야? 그 탄젠트 이 세타는 구해야 되는 거잖아. 이게 이제 미적분거를 쓴 거야. 이거 탄젠트 세타 더하기 세타 일 마 탄탄분의 탄푸탄 배각 공식. 그러면 얘가 계산한 뭐야? 일 빼기 n제곱분의 일분의 n분의 이 계산하면 얼마야? n제곱 빼기 일분의 이엔이잖아. 얘가 요거에 대한 탄젠트야. 요거에 대한 탄젠트는 역수잖아.
네.
그러니까 뭐라? 에이엔이 뭐래? 이거 뒤집은 거잖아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걸 보면서 아, 이거 이분의 n이고 n 곱했네, 이분의 일이구나. 그러니까 우리 미적분을 배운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푸는 센스를 가졌으면 나형이고 A잖아. 이거는 뭐 문과 애들이 때 쳤다고. 그때는 점직거로 썼다고. 근데 이과는 이렇게 풀면 해결이 되니까 그냥 본능적으로 그냥 끊는다. 각이 같다는 가볍게 나와야 되는 거지. 얘가 가지? 요, 요게 기울기 구해야 되니까 탄젠트 이 세타 구하고 요 수치하면 된다. 이렇게 해서 좀 뭐라 그래. 내가 하는 이유는 이렇게도 접근한다는 거를 그렇다고 이 문제를 푼다고 외워봐. 그럼 딴 문제 적용이 안 돼. 근데 이렇게 계속 쌓이다 보면 아, 쌤 뭐 저래 한번 풀던데 한번 풀어볼까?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익숙해지면 좀 수월해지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답지는 이렇게 풀었을 거야. 점짓고. 근데 이렇게 풀어도 되지. 당당한 미적분 배운 사람으로. 자.